얘기지 겨울에는. 근데 겨울에는 진짜 아이씨 냄새 때문에 진짜 힘들어. 냄새가.
먹어봐.
미역국 한 입 먼저 해볼까?
먹어봐, 하연아.
테디야. 테디? 근데 테디가 생선 앞에 있어.
이거
엄청 맛있는 요리 많이 찾아줄게.
좋아. 고마워.
함이도 해줄 거야.
뭐를?
갑자기 왜 찍어?
해야 되니까. 축하합니다.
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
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정하윤 생일 축하합니다.
사랑하는 하윤이 생일 축하합니다.
웃으면서 와!
옳지. 잘했어.
하윤이 사랑해 하트.
<laughs> 잘했어. 예쁘다.
삼촌 안녕 해야지.
하윤이 뭐해? 하윤아 뭐해? 하윤아 삼촌 생일 선물. 정하윤 생일 축하해. 생일 축하해. 음. 선물 받으러 왔어? <laughs> 자, 하윤이 선물.
이게 뭐야?
하윤아 이게 뭐야? 이게 뭐지? 자, 받아.
노란 버스?
와, 하윤이 좋겠다. 하윤아 이거 갖고 싶었어?
그 뭔데 하윤아? 이게 뭐야? 왜 가려?
추우니까 이거 들어.